아, 그리고 저희가 무슨 앵콜이야? 무슨 앵콜이야? 무슨 앵콜 해달라고? 만족이 없어요, 만족이. 아서라. 잠깐만, 소개 좀 하자, 소개 좀 하자. 저기. 자, 저기요. 그러면 이 다음 분들이 다 부담스러워해. 자, 제가 콘서트도 보러 갔었는데 장충이었어요. 그 온앤오프 그 와이엇 씨 또 와주셔서 저랑 이제 굉장히 그 뒤로 친하게 지내고 있어가지고, 네, 전 후배 또 컬렉터잖아요. 네. 네. 야, 왜 이렇게 너는 연예인이란 애가 왜 이렇게 쑥스러워하니? 딱 소개해봐. 제대로 서서. 안녕하세요, 와이엇입니다. 그렇지, 그렇지. 자, 그 다음에 네, my bestie죠, 카니. 반갑습니다. Hello. Dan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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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nce. 내 공연에 저분의 지분이 얼마나 있는지. 이것도 가솔린 칸이죠. <laughs> 참, let's work again, okay? 아, 재밌네요. 재미가 있어요. 아이고, 또 이렇게 정신없이 지금 오고 있는데 벌써 본식의 막바지는 이미 향해가고 있어가지고. 맞아, 시간 빠르지? 아, 시간 빨라요. 근데 나도 뭔가 이 공연은 유난히 시간이 빠른데 진짜 나도 아까 가솔린 할 때 보면 알겠지만 진짜 그냥 내일 이번 주 금요일 날 한번 봐요. 내일 스튜디오에서 내 목소리가 어떻게 나오나. <laughs> 앉아가지고 되게 맛있겠다 이렇게. 맞아, 저럴 때 곤란하지.
괜찮아. 그래도 돼. 그래도 자막 달아주잖아. 거기서. 아, 그런 거 있는데 아무튼 이번에는 내일 그 방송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사실은 글쎄요. 아티움에서 공연할 때만 해도 제가 눈 깜짝하고 뜨면 이런 자리에 있을 거라고는 상상을 잘 못 해본 것 같아요. 솔로 아티스트로서는. 근데 어쨌거나 놀토부터 시작해서 나혼산에 또 이태경 PD는 놀토를 떠났으면서 또 나를 찾아가지고 그 살롱드도를 또 나를 다시 또 다시 찾아주고 이런 좋은 순환이 계속 돼가지고 어쩌다 보니까 나이가 30이 훌쩍 넘었는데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이랑 이러고 있는 게 너무너무나 신기할 <laughs> 따름이고, 네, 무슨 눈치 안 보고 마이크도 내 맘대로 만들 수 있고 막 인이어도 내 맘대로 만들 수 있고 <laughs> 의상도 내가 하자는 대로 할 수 있고 막 무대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도 있고 막 이렇게 된 게 너무 새삼스럽기도 하고, 물론 이게 아니었어도 어떤 형태로든 우리는 만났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되면 더 좋잖아요. 우리도 그렇듯이. 그래서 새삼 너무 감사드리고, 제가 전에는 좀 콘서트 자리를 빌려 이런 얘기는 잘 못했는데 우리 저를 항상 섭외해 주시는 우리 광고주님께서 얼마나 좋아. 일소에 킵에 또 파울에, 물론 이제는 X가 됐지만 마그렛도 있었고, 그럼 다 이제 도움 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, 그리고 물론 빠질 수 없는 이거는 여러분이랑 저의 쇼니까요. 그죠? 여러분이 다 채워주니까 이게 가능한 겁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거를 봐주시는 지금 전 세계 몰라 지금 시차가 있기 때문에 전 세계 분들 지금 몇 시인지 모르겠지만 꾸벅꾸벅 보시는 분들 계실 거야. 어딘가에서는. 그렇잖아요. 다시 한번 thank you. I love you guys really.
This show might be nothing to other people, but for us, it's a goddamn important show. So don't forget that. It's our festival. It doesn't matter whatever like they say, okay? Thanks for supporting me. I'm supporting you too. I love you. 네, 그렇습니다. 저희한테는 무조건 이게 그 어떤 축제보다 좋은 축제니까요. 1년에 연중 행사라고나 할까. <laughs> 그러니까요. 자, 오늘을 또 일단은 후회 없이.